대한민국 정말 소멸되나요? 학생이 점점 줄어들어요? 인구 절반이 노인이 된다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통계쉐프 인구동향과 유수덕 서기관입니다. 통계의 궁금증을 모아 모아 모아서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맛있게 요리해드리는 통계레시피. 이번 시간에는 미래를 설계할 때 살펴보면 좋은 장래인구 추계에 대해 맛있게 요리해드릴 테니 주목, 주목해주세요. 저출산이 지속되면 한국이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나라가 된다? 정말 우리나라가 사라질까요? 약간 과장된 표현이긴 하지만 여러 전망을 살펴보면 총 인구는 현재보다 상당히 줄어들 가능성이 있어요. 대한민국 인구는 이천이십 년 현재 오천백팔십사만 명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인구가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고 실제 이십일 년 인구가 감소한 것으로 실적치에서 확인됐어요. 이천삼십오 년 이후 인구 감소 속도가 빨라져 이천칠십 년에는 삼천칠백육십육만 명 수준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십 년 후에는 이천이십 년 인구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 인구 문제가 얼마나 심각할까요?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많은 선진국이 당면하고 있는 문제로 우리나라만의 특별한 현상이 아닌 보편적인 현상이지만 우리나라는 전 세계 유례없는 저출산이 지속되는 가운데 고령화가 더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답니다. 태어나는 아기는 점점 줄어드는데 기대 수명은 늘어나서 전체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비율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요. 저출산 현상이 지속되면 청장년층이 감소하여 노동력이 부족해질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성장 잠재력이 낮아지게 되니 큰 문제죠. 유엔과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생산연령 인구 비중은 이천이십 년 칠십이 점 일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이었으나 이천칠십 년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낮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이와 반대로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의 비중은 이천이십 년 십오 점 칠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들에 비해 낮은 수준인데요. 이천칠십 년에는 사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아질 것으로 예상돼요.
고령 인구는 증가하고 생산연령 인구는 감소하기 때문에 총 부양비 증가로 이어지는데요. 우리나라의 이천이십 년 총 부양비는 생산연령 인구 백 명당 삼십팔 점 칠 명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낮은 수준이지만 이천칠십 년에는 백십육 점 팔 명으로 가장 높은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령층 비중이 늘어나면 의료비와 연금 같은 사회복지 비용이 증가하게 되는데 청장년층 인구는 반대로 감소하고 있어 미래 세대들의 부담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급변하는 인구구조 변화를 전망하고 이에 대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장래 인구 추계입니다. 국민연금이 곧 고갈된다는 뉴스 들어보셨죠? 연금이 고갈되는 시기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미래의 인구에 대한 전망 자료인 장래인구 추계 자료가 있어서 가능해요. 예를 들면 장래인구 추계를 통해 앞으로 삼십 년, 오십 년 후에 연금을 받게 되는 고령층 인구수가 얼마나 될지를 미리 전망할 수 있으니까요. 미래에 필요한 연금 재정 등을 전망하고 이에 대한 대비를 위해 장래 인구 변화의 정확한 전망이 매우 중요하죠. 또한 장래인구 추계 자료는 대학, 연구소, 민간기업에서 저출산 고령화 관련 연구나 기업의 중장기 경영 기초 자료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인구는 출생아 수, 사망자 수, 그리고 이동자 수에 따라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 있는데요. 인구를 변화시키는 출생, 사망, 국제이동 이렇게 세 가지 요인을 인구 변동 요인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장래 인구 추계는 최근까지의 출생, 사망, 국제이동 추이를 반영해 미래의 인구 변동 요인을 가정하고 향후 오십 년간의 장래 인구를 전망한 결과입니다. 통계청에서는 코호트 요인법으로 장래 인구를 작성하고 있는데 미국, 일본, 호주, 독일 등 국가 단위의 장래 인구 추계는 코호트 요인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코호트란 인구 통계를 관찰할 때 특정의 같은 시점에서 동일한 출생, 사망, 혼인 등의 사건을 경험한 집단을 가리킵니다. 코호트 요인법은 출생, 사망, 국제이동이 미래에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할지 전망하는 것부터 시작한답니다. 인구 변동 요인 가정을 바탕으로 인구 추계의 출발점이 되는 기준인구에 출생아 수, 국제이동자 수는 더하고 사망자 수는 빼는 인구균형 방정식에 의해 다음의 인구를 반복적으로 산출하는 방식으로 미래 인구를 산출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추계 인구는 각 연도 칠월 일일 기준으로 작성하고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겨요. 과거 추계 결과와 최근 추계 결과는 왜 달라질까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인구 추계는 최근의 인구 변동 추이가 지속된다는 가정에 기초하여 향후 예상되는 인구에 대한 전망치예요. 정부 정책이 변하거나 경제, 사회적 환경, 혼인, 출생 등의 가치관이 달라지면 인구 변동 추이가 변할 수 있겠죠. 이러한 이유로 추계 이후 출생, 사망, 이동 추이가 달라질 수 있으니 과거 추계 결과와 최근의 추계 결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장래인구 추계 결과와 지난 추계인 이천십구 년 결과를 비교하면 이천십구 년에 비해 이천이십일 년 추계 결과는 인구 규모가 더 작게 전망되었습니다. 그래프를 보며 설명할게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 추계 결과 중 총 인구는 다음과 같이 차이가 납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코로나십구가 발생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 년 일월 첫 확진자가 나왔던 거 모두 기억하시죠? 코로나십구로 인한 외국인 입국 감소의 영향으로 국제이동이 순유출이 발생했어요. 그 이전까지는 국제이동이 순유입 추세를 지속하고 있어서 인구를 증가하게 하는 요인이었거든요. 또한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한 혼인율 급감과 기존의 출산율 추세를 반영하여 지난 추계보다 출생아 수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어 인구 규모가 더 작게 전망되었어요. 이로 인해 인구 규모 측면에서는 마이너스 성장이 다소 빨라져 인구 규모는 더 축소되고 인구 구조 측면에서는 유소년 인구의 감소폭이 더 커진 거죠. 여기서 잠깐 국제인구 이동이 인구 변동 요인으로 나오던데 장래인구 추계 작성 대상에 외국인이 포함될까요? 정답은 네, 포함됩니다. 장래인구 추계는 대한민국에 삼 개월 이상 거주하는 자로 내국인은 물론 외국인도 작성 대상에 포함해요. 만약 불법 체류 외국인이 구십일 일 초과의 국내에 거주했다면 작성 대상에 포함합니다. 그렇다면 장래인구 추계는 몇 년마다 작성하고 공표할까요? 정답은 오 년입니다. 그런데 향후에는 이 년으로 단축될 예정이에요.
급변하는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하고 시의성 있는 정책 수립을 지원하기 위해서죠. 이천이십일 년 이전까지는 연도가 영 또는 오로 끝나는 해를 기준으로 향후 오십 년간의 인구를 작성해왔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그 다음 해에 공표해왔었죠. 앞으로는 이 년 단위로 추계할 계획을 갖고 있으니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이 년마다 공표가 되겠네요. 다시 정리하면 가장 최근에 작성된 장래인구 추계는 이천이십일 년 추계이고 다음 인구 추계는 이천이십삼 년 공표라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잠깐! 이천십구 년에도 장래인구 추계를 발표했다고요? 네. 인구가 급격히 변동되었을 때 통계청에서는 비정기적으로 특별 추계를 작성하기도 하죠. 추계 주기가 도래하지 않았지만 이천오 년과 이천십구 년의 경우 급격하게 감소한 출산율을 반영해 특별 추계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에서도 오 년 주기로 작성할까요? 나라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캐나다, 호주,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오 년 주기로 작성하고 있고 미국은 이 내지 삼 년, 독일은 삼 년 단위로 작성하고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인구 변화를 통해 장래 인구 추계의 필요성과 작성 방법 등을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칠십 년 장래인구 추계 결과를 바탕으로 더 풍성하고 맛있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하셔서 다음 통계 레시피도 꼭 시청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